자, 다음은 과학입니다. 자, 이번에 이십오 년도 들어오면서 과학을 좀 더 확대했어요. 어, 과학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공계 서-, 학생들은 이제 일 학년 때 통합, 통합과학을 배우고요. 이 학년으로 가면 물화생지로 흩어지게 되고, 삼 학년으로 가면 물투, 화투, 지투, 생투로 나눠지게 되죠. 쉽게 얘기해서 과목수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자기의 전공을 보여주기에 굉장히 좋은 과목이고, 그래서 진로에도 그다음 생기부에도 여러 가지로 중요한 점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공계 학생들은 반드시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정규 강좌가 있고 정규반도 좀 더 개설을 했고요. 방학 특강도 개설을 했습니다. 자, 통합과학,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과학 정규반입니다. 자, 통합과학 정규반은 토요일 십팔 시에서 이십 시, 일요일 십사 시에서 십육 시, 일요일 십육 시에서 십팔 시, 그래서 총 세 개 반으로 구성을 해놨어요. 자, 그래서 이 세 개 반에서 이제 세 개 반 중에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를 선택하면 되고요. 지금은 방학 특강이 아니라 정규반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오투로 이제 쭉 진도가 나가면서 중간고사 준비를 할 겁니다. 내신 일 등급을 노려보고 좀 잘 못하는 학생들도 이 등급까지는 받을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은 이제 두 시간의 정규 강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삼십 분의 테스트라고 적혀 있지만 이제 올 때마다 시험을 봐요. 주 일 회 시험, 주 일 회 강의이기 때문에 애들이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좀 못하는 경우는 클리닉 포함해서 더 오랫동안 있습니다. 좀 잘하는 경우는 좀 더 빠르게 끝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의 경우 이제 정규반은 또 세 개의 반이 만들어져 있어요. 물리원 정규반, 그 다음에 화학원 정규반, 그 다음에 물리원 정규반. 그래서 토요일 날 이십 시에서 이십이 시에는 물원이 있고요. 그 다음 화원 일요일 십팔 시에서 이십 시, 물원 이십이, 이십 시에서 이십이 시까지 있습니다. 자, 이 반들은 고일들도 들을 수가 있어요. 고일 학생들 중에 통합과학이 내가 어느 정도 좀 됐다. 그러면은 고등학교 이 학년 강의를 공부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해놓는 게 사실은 좀 상식적입니다. 그래서 좀 잘한다, 내가 좀 과학에 자신 있다 이런 학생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해요. 그래서 보통 하이탑반의 경우는 제가 웬만하면 다 듣게 했었어요. 이게 너무나 중요한 강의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특강에 대한 안내입니다. 자, 특강은 고일 통합과학 선택 특강이 있어요. 그래서 통합과학 월금에 오전 시간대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때는 육 주간 십이 회 수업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한 시간 반씩, 과목당 사십팔만 원. 방학 동안에 이 통합과학 중간고사 범위, 일 학기 범위, 중요 파트들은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중요 파트들 보고 학기 중에 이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런 단기 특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고등학교 이 학년의 경우도 일 학기 과정 집중 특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원, 화학원이 이제 화목에 만들어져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단기 특강이니까 일 학기 과정을 좀 개념을 좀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학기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뭐 결강 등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할 일들이니까 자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과학에 대한 이야기였고요.